어.
싸울 때까지 삼십이면 좀 그렇지.
어, 또 찰흙이야, 여긴 또. 부분 찰흙은 처음 보네. 아, 조심해! 조심해, 임마. 조심해, 조심해.
이겼죠? 병신이? 졌죠? 권총한테? 병신.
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칠밀리 있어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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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케이, thank you. 권총한테 졌죠? 역겹죠? 와, 근데 이길 줄 몰랐다. 어야, 하이면 발견.
발견? 거기 있어?
야, 어, 친구야, 친구.
뭐야? 왜 이렇게 잘해? 바로 죽여버리네.
제가 이거 얘가.